오늘은 고치령에서 도래지개까지 백두대간 37, 38 구간 산행을 합니다. 거리는 약 26km가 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8시 50분입니다. 여기서 마구령까지는 8.0km입니다. 지금부터 마구령을 향하여 산행을 시작합니다. 고치령에는 산령각이 있습니다. 여기 참배객들이 많이 와서 기도를 올리는 곳입니다. 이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무지 좋습니다. 오늘 산행은 고치령에서 시작해서 마구령으로 해서 갈곶산으로 해가지고 박달령으로 해서 도로배기재로 갑니다. 계단을 밟고 올라갑니다. 데크 계단이 있습니다. 오르막을 올라와서 평지 능선을 걷고 있습니다. 고치령에서 2km 왔습니다. 여기는 이정표가 500m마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해발 900m 고지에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등산로가 아주 좋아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계속 능선을 타고 갑니다. 고치령에서 4km, 마구령까지 4km 남았습니다. 중간 지점입니다. 해발 960m 봉우리 왔는데 바람이 아주 세차게 붑니다. 해발 1010m 고도에 올라왔습니다. 바람 굉장히 많이 불어요. 1070 봉우리에 올라왔습니다. 안개가 끼기 시작합니다. 나무줄기가 푹 파였습니다. 이래도 살아간다. 마구령 내려가는 길이 아주 가파릅니다. 제법 넓은 길이 나왔습니다. 데크 계단이 나타났습니다. 백두대간 마구령에 도착했습니다. 마구령은 여기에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에 도로가 있습니다. 시멘트 도로는 아니고 황토 도로입니다. 마구령은 인곡리와 남대리로 가는 고개입니다. 마구령에서 5.9km 떨어진 늦은목이로 갑니다. 왔다. 마구령에서 한참 오니까 평지가 나타났습니다. 12시가 넘었습니다. 24일 12시, 밤 12시가 넘고 25일이 시작됐습니다. 해발 980까지 올랐습니다. 바람이 매우 차갑습니다. 1000m 고지를 지나갑니다. 해발 1035까지 올랐습니다. 와, 여기서 잠깐 알바를 했습니다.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해발 1060m 어흥이봉입니다. 그렇게 아름답지는 않지만 유일하게 단풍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마구령에서 4.9km니까 갈곶산이 있습니다. 해발 936 갈곶산 정상입니다. 늦은목이로 내려갑니다. 늦은목에 왔습니다. 여기서 갈곶산은 1.0km, 앞으로 가야 할 선달산은 1.9km 남아 있습니다. 선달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주 가파른 등산로가 지속됩니다. 선달산 0.9km 남았습니다. 와, 선달산 올라가는 봉우리가 엄청 가파릅니다. 와, 선달산 오는데 시급했어요. 이제 선달산 나아갑니다. 계속 오르막이었습니다. 해발 1236m 선달산에 도착했습니다.
선달산에 커다란 표지석이 있습니다. 지금은 주위가 어두워서 보이지 않습니다. 안개가 자욱했습니다. 와, 여기 비본이 엄청 걸렸다. 선달산을 지나고 박달령으로 갑니다. 선달산에서 박달령까지는 5.0km입니다. 낙엽송을 뚫고 들어갑니다. 이게 길이 아주 안 좋습니다. 지금 비도 올려두고 안개가 많이 꼈습니다. 박달령 3.9km 남았습니다. 이쪽으로 갑니다. 바위 틈 사이로 지나갑니다. 박달령 가는 길은 굉장히 안 좋아요. 박달재 1.4km 남았습니다. 해발 1128.6m에 이정표가 있는데 박달재까지 1.4km 남았습니다. 오늘도 역시 헤드랜턴을 두 개를 준비를 했지만 두 개 다 충전이 앵고돼서 꺼졌습니다. 그래서 핸드폰 라이터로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한 1시간 반 정도 왔네. 아, 이제 확실히 주위가 보입니다. 6시 23분 날이 새기 시작했습니다. 박달재 내려가는 길이 아주 좋습니다. 선달산에서 박달령으로 내려오는 구간 초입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와, 단풍이 났네. 단풍 보세요. 야, 유일하게 다 다른 나무들은 다 떨어졌는데 요 나무만 단풍이 달려 있습니다. 여기가 박달령인데 헬기장이 있습니다. 백두대간 박달령에 왔습니다. 박달령에서 옥돌봉으로 가겠습니다. 옥돌봉으로 넘어서 도래기재로 갑니다. 박달령에 성황당이 있습니다. 박달령에서 옥돌봉으로 갑니다. 단풍이 있어요. 단풍. 박달봉에서 옥돌봉으로 가는 능선은 아주 평평해 좋습니다. 단풍 아름다워요. 아따, 옥돌봉 아주 높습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진짜 오르막이다. 아주 깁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옥돌봉입니다. 여기가 문수지맥 분기점이네요. 박달령에서 2.74km 왔습니다. 해발 1242m 옥석산에 올라왔습니다. 옥석산을 옥돌봉이라고도 합니다. 박달령에서 여기 왔고 여기서 도래기재로 내려갑니다. 여기서 도래기재 쪽으로 내려갑니다. 백두대간 등산로 종합 안내판이 있습니다. 도리개 쪽으로 내려갑니다. 여기도 철쭉 군락지가 있습니다. 철쭉이 많아요. 자, 550년 철쭉인데 한번 가봐야 되겠다. 이 단풍나무가 가장 단풍이 아직까지 아름답게 붙어있네. 다른 데는 단풍나무가 하나도 없는데 요 나무 하나만 단풍이 아직 피어 있습니다. 옥돌봉에서 도래기재 쪽으로 내려가는 길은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도래기지에서 산행을 종료합니다. 여기에 2차선 도로가 되어 있습니다.